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, 요새는 이제 산소보다 납골당을 많이 선택하는 추세인데 혹시 납골당도 산소처럼 좀 주의해야 될 그런 사항들이 따로 있을까요?
납골당을 갔을 때 이제 주의해야 될 상황이 물론 있죠. 뭐 납골당은 돌아가신 분들의 영혼을 이제 모셔진 신성한 이제 공간이죠. 그래서 이제 들어갈 때는 이제 마치 성당이나 절에 들어가는 그 마음가짐으로 어, 조심해야 합니다. 분명히 뭐 떠드는 소리라든지 큰 웃음소리, 뭐 음식을 반입을 조금, 음식 뭐 제사 차려진 음식 그런 거 말고 반입을 조금 삼가하시고, 특히 아이들에게도 여기는 조금 조용히, 예, 경건한 마음으로 어, 마음가짐을 해야 되는 곳이라는 걸 이제 정확히 어른들께서 분명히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납골당에서는 흔히 하는 실수는 술을 붓거나 음식을 많이 놓는 것인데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. 뭐 향과 작은 정성만으로도 충분히 이, 감흥을 하시죠. 또 조상님을 모신 자리 앞에서 기도할 때는 바라는 말만 하지 말고 감사의 인사를 먼저 하시는 게 예, 중요합니다. 납골당은 단순히 보관소가 아니라 조상님이 계신 집과 같다는 마음으로 어, 예의를 지켜 조상님께 또 편안하게 계십니다. 납골당 갔을 때 또 음식 같은 거나 이런 것도 분명히 조금 치워주시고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묵념하듯이 그동안 감사했다, 보고 싶은 마음에 왔다 정도만 어, 헤아려 주시는 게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납골당에서 예, 주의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백연암 매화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